안녕하세요. 은자매 티비의 깜순이 만나서 반갑습니다.
꼴순이입니다.
어, 노래가 좋네요.
어? 네.
어? 여기는 어디예요?
맞아요.
둘러봤는데 무슨 여기 무슨 모모 제나가 있다고 했는데요?
맞아요.
여기서 아이템을 얻을 수 있나 봐요. 어, 어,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고 했는데요. 아이템을 한번 얻어볼게요.
저도요. 갈고리.
스피드 코일도 얻고 갈고리요?
갈고리.
저는 요거 하늘 구름을 이거 구름을 얻었는데. 어? 이건 뭐죠? 로벅스인가요?
저는 놀이터를 가보겠습니다.
여기에 킬러 제나가 있는.
오, 킬러 제나다!
아, 얘는 설마 킬러 제나?
여기를 떨어뜨려야죠.
예, 킬러 제나가 놀이터에 왔습니다.
깜순씨, 일로 와봐요.
아, 킬러제나한테 쫓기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깜순씨, 제가 안, 안전한 데로 데려와 줄게요.
어, 어, 다행히 킬러제나 어디 있는데요?
저 따라와 보세요. 여기 있어요. 이 집으로 와보세요. 여기 너무 안전한 것 같아요.
저기요?
여기 안전해요. 여기가 바로 우리 집이란 거죠.
근데 여기에 침대가 없는데요? 저는 일단 가, 다른 데로. 어, 저기에 무슨 재미있는 것 같이 있는 것 같은데요?
킬러 제나 무서워.
제가 여기 올라왔는데요.
어, 여, 여기 방방이 있어요.
어, 음, 뭐야?
오,
어디 계시는데요?
방방 타고 있어요.
아니, 꼴순이님은 어디 계셔요?
지금 방방 타고 있었어요.
꼴순이님! 꼴순이님! 어디 계셔요? 어, 설마 저기 오비? 오비에 계세요? 오비. 저도 한번 거기 오비에 가볼게요.
네.
오비, 어, 어디 계시는데 저 오비에 왔어요. 오! 오비. 오비를 해볼게요. 아, 안 돼요. 떨어졌습니다. 그때는 요 구름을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어. 갈고리는 저 안 얻었는데요. 저 오비 와 왔습니다. 이 나쁜 킬러제나! 아! 킬러제나! 킬러제나! 아!
킬러 제나! 나 여기 있어. 야! 왜 우리 언니만 신경 쓰냐고. 아, 나도 죽었어.
아! 킬러제나한테 저 지금 쫓기고 있습니다. 야, 킬러제나! 왜 이래야? 어? 어? 으.
근데 이 소식 들었어요?
아, 킬러 제나가 지금 저한테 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소식 들었어요?
아, 지금이 기회다. 네? 무슨 소식이요?
근데요, 아이돌을 싫어하는 사람은 죽어요.
네?
진짜요. 근데 돈이 없어요. 전 돈이 있어요.
저 돈이 없는? 네?
돈 있어요. 돈.
<laughs> 그건 어디서 얻었나요?
저기 위에서 얻었어요. 아, 돈이 다 떨어졌나 봐요.
어, 아, 노래가 좋네요. 저도 한번 저 놀이터로 가볼게요. 놀이터에 왔는데요.
우와.
어, 요거는, 요거는 설마 어제 엘리베이터를 할 때 그 놀이터랑 똑같잖아.
아야야. 어?
어, 요거는 다행히, 다행히, 어, 이상하게 안 되네. 여기 있는데요. 미끄럼틀 타볼게요. <laughs> 어, 재밌다.
오. 아, 재밌다, 너무.
킬러제나가 오면,
도망치는 거예요. 아이고.
킬러제나가, 킬러제나가 오면 도망쳐요. 안 돼요. 킬러제나가 왔습니다. 아! 킬러제나!
아, 나 밟았어. 도망쳐.
아, 킬러제나가.
아!
어, 어, 다행히 탈출했습니다, 여러분.
으아, 나 따라온다. 아, 이따가 놀아야 되나 봐요.
저 여기 놀이터 위에 올라갔는데요. 아! 킬러제나가.
킬러 제나, 나 따라와.
안 돼. 어, 여기는 어디죠?
친구 죽이지 말고.
여기는 어디지? 으아, 뭐죠? 꼴순이님, 여기 와보세요.
어디요?
잠깐만요. 아,
어, 저 아까 전에 거기 가봤어요.
아, 자동차가 있다고 했는데.
어, 이제 킬러 제나 사라졌다. 이제 놀이터에서 놀아도 돼요.
킬러제나 지금 저쪽에 있는데요? 킬러제나한테 한번 가볼게요. 야, 킬러제나. 으아, 으아! 킬러제나가! 아, 반응 그랬습니다. 아, 킬러제나. 잘못 건드렸다. 아, 애들 있는 데로 가. 아, 쟤한테 맡기고.
우와.
쟤한테 맡겼습니다. 저기 어몽어스. 아니, 근데, 아, 여기 계세요? 저는 요거 구름이 있는데요. 아!
아, 죽었다.
저는 지금 살아남고 있습니다.
네.
어, 저 자동차는, 음, 어, 저쪽 집에는 뭐가 있을까요? 어, 으아! 저쪽 집에는 옷을 파는 데인가 봐요.
그래요?
꼴순이님, 여기로 와보세요. 아, 여기, 아, 옷 파는 곳이었군요. 옷 이런 거 하는 곳이었고. 으아, 도망치자. 와, 킬러 제나가 지금 저한테 오고 있는데요. 아니, 그런데 어디 계세요?
저요?
네, 어디 계세요?
와, 킬러 제나다. 저 여기 있어요. 아, 친구 불쌍하다.
아, 킬러 제나가 지금 저기 올라오고 있어요.
아, 빨리! 더 빨리 올라가요.
올라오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요. 으아, 킬러 제나 올라왔습니다! 아, 도망치자!
아, 도망쳐!
아, 킬러 제나가 올라왔어요.
아!
어, 좀 내려갔는데, 어, 어, 네, 내려오겠습니다, 킬러 제나.
내렸다!
내려갔다. 우린 행운이다.
여기, 여기 올라가면 돼요. 으차, 으차, 으차.
구구구구, 구구, 구구, 우린
오, 아까 전 거기나?
구구.
오.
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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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라.
오, 진짜 높게 올.
우리는 구라를 조금 치긴 해요. <laughs>
와.
어, 방금 누구, 이거, 이거 진짜 사람 아닌 것 같은데요? 진짜 사람 아닌 척, 진짜 사람 아닌 척 하는 거 다, 다 뻥 아니에요?
와, 여기만 건너면 다 왔다.
요 사람? 진짜 사람인가? 피를 흘리고 있어요. 오, 어, 여기는,
이제 아까 전에 거기로 왔던 데로 와요.
잠깐만요. 근데 저, 어, 아까 방방이 어디 있었어요? 방방 좀 찾아볼 거예요. 어, 잠깐만요. 여기는 어딜까요?
저 일단 킬러 제나한테 죽어야겠어요.
아이고, 죽었습니다. 어, 저 킬러님한테 죽었는데.
이거 되면.
아, 으악, 깍, 깍,
아이고, 까비.
깍, 깍. <laughs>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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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디 계세요?
으쌰.
킬러제나! 이 나쁜 킬러제나야! 아, 킬러제나. 이럴 때가 아니지.
깜순씨, 아까 전에 거기 집으로 와봐요.
네? 집이요?
제가 돈을 나눠줄게요.
네. 여긴가요?
네. 여기 큐브도 있고 좋잖아요.
어디 있는데요?
들어오세요, 여기. 제가 돈을 나눠줄게요.
어, 로벅스인가요?
아니요, 돈이에요.
돈을 어떻게 얻으셨나요?
저기 위에서 얻으면 돼요. 돈! 여기는 우리, 우리 집 돈이다. 어? 어디 가셨지?
우와, 재밌다. 어, 잠깐만요. 킬러제나는 어디 있을까요? 킬러제나야! 아, 여기 있다. 아, 킬러제나, 이 나쁜 킬러제나.
여기 올라왔어요. 지붕 위에.
킬러제나 지금 위에 올라온 것 같은데요? 아! 어, 올라와, 올라간다. 킬러제나가 지금, 킬러제나. 킬러제나를 한번 쫓아가 볼게요.
킬러 제나가 어디 있어요? 아, 저기 있다.
어, 잠깐만요. 이거는 오렌지 킬러제나. 오렌지 킬러.
어, 저기 어떤 친구가 죽었어.
아, 다행히 올라왔다. 올라! 어.
저기 집으로 가겠습니다.
이리 오너라, 킬러제나. 으아, 킬러제나가 지금 저 쫓아오고 있어요. 아니, 꼴순이님은 도대체 어디 계시는 거예요? 제가 지금 위험한데요. 어, 다른 친구가. 으아! 아니, 안 돼요. 저 죽었습니다.
그래요.
음, 아니, 어디 계시는데요? 어? 뭐죠? 일단은 내버려 두고요. 음, 저 점프 코일을 얻으러 가볼게요.
어, 티비 좀 봐야지. 네?
어? 저 점프 코일 좀 얻으러 가볼 건데요. 제가 위험에 처해, 위험에 처했는데도 오지 않으시니 제가 좀 속상했어요.
아!
슈!
어디 계시는데요? 으, 킬러제나!
저는 차를 탔어요.
아, 저 같이 타요.
빨리 오세요.
어, 저 왔어요.
아! 빨리 여기요! 구름 타고 오세요. 아이, 그 양탄자. 아, 차 어디 갔어? 아까 전 거기로 가야지. 아, 아, 뭐 먼저 가버리면 어떡해요.
꼴순이님 차 부르세요.
아, 차 타야 돼. 이제 다시 올라가요.
네. 전 양탄자 타고 올게요.
저도요. 집,
나무 위로 올라가고. 우와. 여기, 여기로.
아까 전,
오비 있는 데로 오세요, 오비.
아, 오비요?
네, 오비 한 번만 건너요.
아니에요.
아, 오비 있는 데로 오세요. 오비는 저쪽에서 걸어가서
아이, 알겠어요.
여기로 오세요. 유, 재밌다.
여기 있으세요.
오늘은 킬러 제나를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더욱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